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쭈꾸루 게임으로 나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방송에서 쭈꾸루 게임인 나를 용서하지 않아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하도록 하죠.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네, 이 게임은 언제나 픽션이죠. 이 게임은 실황 영상 생방송이 가능하대요. 저한테 딱 좋죠. 오랜만에 여자 주인공이다. 스튜디오 코리아. 엄청 어둡네. 전등 가지고 와서 다행이다. 유키 빨리 불 좀 켜봐. 응. 오랜만에 여자 주인공. 오. 현관 옆 창문에 가린 자물쇠. 고장난 거 언제 눈치채실까? 이래다 다 도둑 들어올 텐데. 저기 괜찮을까? 응? 경비 아저씨랑 만나면 어쩌지? 괜찮다니까. 저는 선비가 몰려왔을 땐 아무 일도 없을 때. 그러다도 이제 와서 돌아가게? 아니, 미안해. 빨리 가지러 가자. 교실에는 락커 아니라고 했지? 빨리 가지고 돌아가자. 문 옆에 명패를 읽으면 어느 교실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있는 교실도 가려지긴 했지만 읽을 수 있습니다. 오, 세이브가 핸드폰으로 되어있네. 여기 여자 화장실인가? 오, 이거 대각선 이동이 되잖아. 아니, 이런 게임은 정말 좋은 게임인데요. 아니, 이거 대각선 이동이 되잖아. 남자 화장실은 못 들어가겠죠, 당연히. 못 들어가지. 그쪽으로 가면 돌아가는 거잖아. 어둡기도 하니까 가까운 쪽으로 가자. 그건 그래. 하지만 이건 뛰는 기능이 없네요. 아쉽다. 자, 안 열리고. 이건 뭐지? 학교 금지. 최근 고학년이 1학년 교실에 자주 출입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다른 학년 교실은 볼 일이 없는 이상 출입 금지입니다. 규칙을 지켜 올바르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도록 다같이 노력합시다. 보건실. 교무실. 이거 또 뭐야? 공지글도 없네요, 여기는.
뭐야, 여긴? 창고. 컴퓨터실. 문 열리나? 안 열리네. 하지만 이거 뛰는 기능이 없어요. 지도실. 아니, 이건? 여긴 못 들어가고. 아, 괜히 이쪽까지 왔네. 인간이 아님 혹시 뜨끄러 게임 하시나요? 뜨끄러 게임 하시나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B반이지? 응, 맞아. 그런데, 응? 뭐랄까, 밤에 오는 학교는 역시 어두워서 그런지 무섭네. 에이, 뭐가 무서워. 난 안 무서워. 2학년 C반. 세이브 한번 하자. 여기가 C반이겠죠? 아니, B반이겠죠, 여기. 여기가 B반이겠죠, 여기가? 뭐야, 이쪽이야? 나는 여기가 B반이겠죠? 노가다 게임 뭐 하십니까? A반. B반, 여기다. 문 잠겨있네? 그냥 문을 열어두고 가지 않겠지. 아, 그렇네. 그래, 아래에 있는 건 뭐라고 하더라? 작은 창문으로 해야 되나? 작은 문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 전에, 타케나카가 부순 뒤로 열리는 곳 있잖아. 알지? 응, 맞아. 탁, 왜 이렇게, 말한 게 어색하냐. 타케나카는 그 전에도 창문 부쉈잖아. 정말 나쁘게. 하하, 걔가 그렇지 뭐. 그럼 저기로 들어가자. 자, 분명히 부순 데가 있다고 합니다. 역시 열려있어. 정말 관리가 소홀한 거야. 빨리 잊어버린 거 찾아면서 돌아가자. 그래, 무섭기도 하고. 달빛이 하나네. 바퀴벌레가 기어다니고 있어. 야, 진짜. 뭔가 우리 학교가 더러우니까 그럴만하도 하지. 그래도 네 자리가 어디야? 가장 안쪽 줄에 있어.
딱 봐도 저기 눈치. 딱 봐도 여기. 오, 뭐야? 깜짝아. 유키? 응? 거기. 안도가 앉았던 자리였지? 응. 뭐 그 일 있었던지 얼마 안 됐었으니까. 그때 학교도 소란스러웠잖아. 그런데 갑자기 왜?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내 자리는 이 앞이었지? 아, 앞이었다고? 아, 여기? 응, 어디에 있더라? 책상에서 엄청 더럽네. 신경 쓰지 마, 시끄럽네, 정말. 근데 진짜 프린터 엄청 많이 쌓였네. 정말이지, 너도 참. 톡이라도 왔어? 응, 왔어. 마이코한테. 그건 그렇고 프린트 찾았어? 응, 응. 어, 찾았다. 이거야, 이거. 내일까지 다 하고 제출을 안 하면 엄청나게 까일 것 같은데. 그럼 오늘 밤새겠네. 열심히 해. 하. 자, 빨리 돌아가자. 어디였지? 여기였지? 설마, 근데 갔는데 설마 또 문이 잠겨있겠지, 또? 딱 봐도 그렇다. 딱 봐도 그럴 것 같은데. 뭐야? 유키, 잠깐 괜찮을까? 무슨 일인데? 화장실 가고 싶어. 진짜로. 꽤 저번부터 참고 있었는데, 살짝 참기가 힘들어졌어. 갈래? 응, 가도 돼. 오케이. 으아, 급하다. 빨리 가자. 급하다, 빨리 가자. 아, 근데 느리네. 아, 이거 너무 짜증나네. 그럼 나 갔다 올게. 응? 나는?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밖에서 기다려. 금방 갔다 올게. 응, 빨리 갔다 와. 무서우니까. 알겠어, 알겠어. 너무 늦는데. 엄청 무서우니까 빨리 와. 어? 뭐야 이거? 전화 누구지? 받아야 되나? 뭐야?
뭐야, 대체? 그러고 보니 시오가 아직 안 돌아왔어. 불행 가는 손이 나으려나? 시오 있어? 왜 불이 안 켜져 있는 거야? 어, 뭐야? 왜 여기만 잠겨있어? 시오? 왜 이렇게 안 나와? 없는 거야? 얘기 좀 해봐. 잠깐만, 저거 귀신이야? 잠깐만. 없는 거지? 어떻게 하지? 시오 핸드폰에 전화를 걸어볼까? 오, 퀄리티 좋은데. 잠깐만. 아, 토크? 토크하자. 아, 안 되겠어. 시오의 벨소리가 들리지 않아. 내가 모르는 사이 나간 건가? 나가봐야 되나? 어, 무서워. 어, 갑자기 무서워졌어. 시오 어디 간 거야? 1층 현관 앞에 있을지도. 아, 시오 어디 갔어? 나 무섭다고. 나 혼자 있으면 무섭다고. 나 겁쟁이라고. 아!
가보죠. 공포축구로 게임 나를 용서하지 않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출발합시다.
시오? 있는 거지? 무서우니까 나 먼저 돌아간다. 그래도 되겠어? 오, 깜짝아. 톡이 온 건가?
오, 뭐야. 깜짝아. 근데 갑자기 왜 친구가 사라진 거지? 설마 2층 컴퓨터실로? 아, 잠깐만, 세이브 하자. 무서워. 시호야, 어디 갔니? 설마? 설마 우리 교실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시호한테 전화해볼까, 한번? 전화도 안 돼. 이건 A, B, C, D 이렇게 되어 있네. 과학실. 잠겨있고. 컴퓨터실 있을 텐데. 사회과학. 이런 것도 있어? 대박이다.
잠깐만. 친구 맞네? 어? <laughs> 이것도 한번 볼까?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갈까? 여기는 몇 반이지? 아, 여기는 거기였구나.
안녕, 제 친구들, 친구 언니예요. 오늘도 준현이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친구들이 하러 갈 준비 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여기 D반이고.
신라의 여왕
이제 없는데, 이제.
여왕의 반전. 신라의 여왕이 경주에 오니까 확실히 다른 경주의 물도 참 멋네요.
저 사약이야. 천년 전 신라시대 왕들의 무덤이야. 신라시대에는 여왕
진짜요? 안녕, 제 친구들, 친구 언니예요. 오늘도 준현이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친구들이 하러 갈 준비 됐나요?
역시나 다 안 열려있고요. 아, 어디야, 대체? 잠깐만요. 저 어디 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갑자기 화장실이 급해졌어.
됐어요. 이런 게임은 원래 이렇게 해야 재밌지. 잠깐만. 잠깐만, 저게 뭔가 위치인 것 같은데요.
어?
분명히 이게 자리가
알았어, 아빠 깰게. 저런, 야, 피한 나온다!
여기다.
나이스! 아, 봤는데 있어.
여긴데?
너 몇 칸 남았어? 아, 큰일 났다. 뭐야, 피터! 헤이, 피터! 해요, 해요. 해요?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게
근데 이거 안 죽게 할 수 있어요.
아, 이 F, 아, 이게 2층이라는 줄 알았네. 아, 나. 이게 2층이라는 얘기인 줄 알았네, 이게. EF가 이거 2층이거든요, 영어라면.
진짜 3등한테만 들어가면 됩니다.
아, 난 또.
최종으로. 자, 싱글 컵 두 번째 레이스는 DS 요시알 복도입니다. 이거 DS에서 있던 맵인데 위 그래픽으로 약간 업그레이드. 세 바퀴째 돌입하고 1등. 뒤에 쫓아오고 있는 건 와루이지와 마리오와 쿠카. 게이지랑 게이지 처음 해보네. 슈퍼마리오 시리즈에서 홈프로 보기는 많이 봤어.
나를 했어.
약간 겨울왕국 엘사 같은 느낌이고요.
방금 시험을 보는 문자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오케이, 1등. 자, 허무하게 요시야 폭포 됐습니다.
요 자리인데? 아, 뭔가 들어있어. 컴퓨터실 열쇠를 얻었다. 컴퓨터실 하면 1층에 있는 거일까? 뭐야, 이거? 뭐야, 깜짝아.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마리오카트 위 할 거고.
자, 컴퓨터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느린 점 생각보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느리는 게 왜 느린지 모르겠어.
마리오카트 안 한 지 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되게 언제 초반에 꼴찌하는 건 괜찮아요. 따라가지. 아! 얘네 왜 이래. 여러분,
컴퓨터 켜져 있는 게 있네.
심한 거 아니에요? 네, 아이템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
갑자기 브금이 꺼졌어. 무서워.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
헉! 뭐야, 이거. 무서워.
자, 어제 6등까지 올랐습니다. 저기 뭐지? 남한테 넘겨주는 거. 이게 3등. 이게 무조건 내가 알기로 1등을 해야지
57431?
뭔가.
하늘에서 다이아가 떨어졌으면 에이, 이게 말이 돼? 헐, 대박!
잠깐만요. 이 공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볼 걸 그랬나? 아. 스팸 문자 등록하고 뭘 원하니? 아, 내 친구를 찾아다니는 거 같아요. 네, 그런 거 있으시나요?